No pain, no gain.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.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. 오늘은 수학 하 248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1번 문제입니다. 두 집합 A가 지금 A는 1부터 7까지, B는 3, 5, 7, 9 이거에 대해서 C라는 집합은요, A-B bar라고 돼 있고 A는 지금 A 집합에서 B는 B의 집합에서의 원소입니다. 그리고 A가 지금 B보다 크거나 같았을 때 이때 NC, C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세요. 그러면 이때 여기 상태에서 A 빼기 B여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해주고 있었고, 그때 A가 지금 B보다 큰 거를 골라라 라고 했으니까 B는 최소값이 3부터잖아. 그럼 B가 만약에 3으로 고정이 돼 있다면 이때 여기 상황에서 같아도 된댔으니까 3부터 시작하겠죠. 그럼 3 빼기 3 그리고 4 빼기 3, 5 빼기 3 그리고 6 빼기 3 그리고 7 빼기 3으로서 일단 원소들을 첫 번째 찾을 수 있겠구나. 그럼 0, 1 그리고 2 그리고 3 그리고 4 이렇게 해서 일단 원소 이렇게 C집합의 원소를 찾을 거예요. 그러면 이번엔 B가 지금 5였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. 그럼 B가 5였으면 이때 A가 될 수 있는 건 이제 5부터 골라주면 되겠죠. 그럼 5 빼기 5 그리고 6 빼기 5 그리고 7 빼기 지금 7 빼기 5라고 지금 쓰여지는 형태가 되겠죠. 그럼 얘는 0 그리고 여기는 1 그리고 2 이렇게 지금 나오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, 이번에는 지금 7이었다고 생각을 했다면 이때 여기는 지금 7로 빠지면 그럼 이때 여기서 고를 수 있는 건 7밖에 없을 거고 7 빼기 7인 0 이렇게 나올 겁니다. 그리고 나머지 9였었을 때는 성립할 수가 없겠죠. 근데 우리가 원소는요, 겹치는 걸 한 번만 쓰면 되니 결국 C집합은 지금 0, 1, 2, 3, 4로 이루어져 있는 집합이구나 라고 할 수 있고, 그러면 N, C, C, 즉 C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5개요 라고 해서 답은 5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네요. 2번 문제입니다. 두 집합 A와 B가 있는데 이때 A의 원소의 개수와 B의 원소의 개수가 같도록 하는 모든 정수 K의 개수를 구하세요. 그럼 A 집합을 보니까 지금 조건제시법으로 써져 있는 이 방정식이잖아. 그럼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물어보죠. 그럼 A 상황에서 본다면 일단 실근의 개수만 확인하는 거니까 판별식을 써볼까요? 그럼 여기는 1 마이너스 지금 3으로서 결국 얘는 지금 마이너스 2인 음수죠. 그러니까 결국적으로 지금 A의 집합은 다시 말하면 공집합이었구나. 즉 N, A는 빵이 되면 되고요. 그러면 결국 지금 이 상태에서 뭐야? B집합 여기에 있는 것도 결국 실근을 갖지 않는 형태를 만들어 달라라는 것밖에 안 되겠네요. 그러면 여기서 지금 판별식을 다시 갖다 쓰면 얘는 k제곱 마이너스 9k인데 얘가 실근을 갖지 않아야 되니 0보다 작아요. 이렇게 지금 되면 되겠죠. 그럼 이때 얘는 k의 k 마이너스 9가 0보다 작고요. 그럼 이때 0보다 크고 k는 지금 9보다 작습니다.
그럼 여기에 들어가 있는 정수 K의 개수는요. 그럼 1부터 지금 우리는 8까지니까 총 답은 8개요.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네요. 3번 문제입니다. 두 집합 A와 B에 대해서 B차 집합 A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래요. 그럼 일단 B차 집합 A는 B집합에서 A랑 겹치는 거, 즉 1, 3, 5를 제외해주면 되겠죠. 그러니까 B차 집합 A는 지금 우리한테 2, 4요. 이렇게 할 수 있고, 그럼 이때 원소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답은 6입니다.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. 4번 문제입니다. 두 집합 A, B가 A는 이렇게, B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때 A 차집합 B의 합집합 B 차집합 A가 0과 1이다. 이거 대칭 차집합이죠. 즉 A가 있고 그리고 B가 있었을 때 이때 대칭 차집합이라면 교집합을 제외한 나머지 여기 쪽을 말하는데 그때 걔가 지금 0과 1이 있어야 된대요. 그러면 이 상황에서 얘기를 하다 보면 벌써 A 집합엔 3이 있었는데 그럼 그 3은 지금 교집합으로 겹쳐야 되고, 그러면 이때 이 3은 위치가 정해졌다고 볼 수 있겠죠. 근데 그때 여기 부분에 0과 1만 있었는데 그럼 뭐야? 2도 지금 사라져야 된다라는 거밖에 안 되겠죠. 그러니까 결국적으로 지금 2가 여기 있어야 되고, 그러면 우리는 경우가 두 가지로 나눠져서 첫 번째 a-1이 지금 2였었을 때라고 생각해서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. 그럼 a-1이 2라면 결국적으로 지금 a 값은 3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, 그럼 a 값이 3이었을 때 a라는 집합을 우리가 확인하면 3, 그리고 여기는 지금 2, 그리고 여기 상태에서 7 이렇게 지금 되겠죠. 그러면 이때 이 상태에서 2, 3 있고 그럼 7이 있어야 되는데 0, 1만 있어야 된다면 그러니까 얘는 아니겠네요. 그럼 두 번째 경우 당연히 a제곱 마이너스 2가 2일 때라고 다시 생각을 해주겠죠. 그러면 이때 a제곱이 지금 4가 되는 거고, 그럼 이때 a 값은 2가 되거나 또는 마이너스 2가 되어야 되겠죠. 그럼 a가 2였었을 때부터 다시 확인을 해볼게요. 그럼 a가 2였었을 때 a라는 집합은요. 그러면 이때 3 그리고 1 그리고 여기 상태에서 2 이렇게 될 거고, 그럼 b 집합은요. 그럼 이때 2, 3 그리고 0 이렇게 될 거니까 그럼 2, 3이 지금 교집합으로 되어 있으니 나머지 남아있는 0과 1 이렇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아, 그러니까 결국 a 값이 지금 몇이어야 된다? A 값은 우리는 지금 2여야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? A 때 A의 모든 원소의 합을 B라고 한답니다. 그러면 A의 원소의 합, 즉 이 상태에서 합을 우리가 지금 B라고 쓴다면 얘의 합은 6이요 이렇게 지금 쓸 수 있겠죠. 그래서 최종 구하라는 건 A, B 곱을 구하세요. 그럼 A, B의 곱은 12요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겠네요. 오늘은 수학하 1일학습 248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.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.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안녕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